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오늘 시장 어, 상당히 어, 좋았던 분들도 어, 계실 것이고, 아니면 좀 답답하게 여전히 흘러가는 어, 그런 시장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시월 이십구일 어, 오후 여섯 시 사십이 분이 예, 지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구독해 주셨던 분들은 어, 조금 예, 좀 죄송한 내용이긴 하지만 에이치엘비 때문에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대략 한 삼천 분 정도가 됩니다. 한 이천 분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 있는데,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예, 분석을, 어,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를 분석을 하는데 이 종목만 보시지 마라. 제가 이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많은 기법을, 어, 이제 배우러 다니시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그 기법을 써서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이 주식에 대한, 어, 정말로 알 수 없는, 그러니까 기법을 가지고서는, 어, 이렇게 좀 수익을 낸다든지 그 종목을 분석할 수 없는 게 더 많다라는 것. 그러니까 좀 응용도 필요하지만 좀 경험치, 그러니까 그런 경험치에 대해서도, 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다, 이, 그러니까 더하기죠. 수학으로 따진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뭐 곱하기 나누기, 뭐 그런 부분, 어, 또 이제 그런 뭐 여러 가지 뭐 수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 가지고서 해결이 안 되는 게, 어, 바로 예, 주식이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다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셔서, 어, 좀 같이 좀 공부하는, 예, 또 같이 또 알아보는, 예, 그런 시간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에이치엘비를 분석하고 있는, 예, 지금 이 창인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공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된다. 어, 맨 처음에 에이치엘비를 가지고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제 갭상승에 대해서 이제, 어, 제가 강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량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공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예, 공시가 이제 슬슬 막 터지기 시작을 하죠. 제가 이십육일 날 공시가 나올 건데, 어, 이제 거기에 있어서 내 계좌가 어떠냐. 그리고 나서, 어, 이 이십육일 이후로부터 이제 공시가 하나하나 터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린 내용이 뭐였죠? 그 뉴스와 공시, 예, 그것을, 어, 조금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근데 보면 오늘 특이한 부분, 그러니까 주식 매매를 오래 하시고 저는 공시하고 뉴스를 잘 안 봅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공시가, 어, 다른 종목에서 나오나라는, 예, 그러한 거. 자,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여기 한 열한 시 삼십구 분이죠. 열한 시 삼십구 분에 뭐라고 나오죠? 여기 보면 장 시작 후 꾸준히 올라 플러스 십 점 삼일 퍼센트 상승. 그죠? 그리고 이 시각 뭐 삼백십육만 주 거래 이렇게. 근데 대부분, 어, 공시 띄울 때 이렇게 띄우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띄우는 공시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어, 흔하게 나오는 공시는 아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그냥 올라, 장중에 올라, 뭐 십 퍼센트, 뭐 십이 퍼센트, 뭐 십삼 퍼센트 올랐다. 그런데 <laughs> 여기는 꾸준히 올라. 이게 무슨 내용이죠? 이 심리적인 부분이 확 들어가는 거죠. 꾸준히라는 게 뭐죠? 하락 없이 그냥 변동성 없이 그냥 조금 조금씩 쌓아 올라간다. 그러니까 니네들이, 어, 가라, 여기, 어, 타도, 여기 타도 전혀 문제 없이 상승시킬 거니까, 예, 꾸준히 더 올라갈 거니까 들어와라. 지금 그 내용이죠. 이것만 봐도, 그리고 주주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예, 저도 지금 이 에이치엘비 가지고 단타, 물론 저는 큰 수익을 볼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 종목 갖고는. 어, 물론 큰 수익을 챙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 어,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 눈에 너무 보여서 가만히 있기가 그래서 저도 예, 단타를 지금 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냥 대놓고 올리겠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요, 어서 오십시오. 이 뭐 이런 내용. 그, 어, 이건 제 기준입니다. 음, 아니, 나 이런 거 많이 봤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장 시작 후 꾸준히 올라라는 이, 이 문구 저는 잘 못 봤습니다. 솔직히 기억도 잘 안 나고요. 물론 제가 이제 공시나 뉴스는 들어가 보질 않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에이치엘비는 어떠한 내용이든 공시를 막 띄울 수밖에 없다. 왜냐? 개인들 이용하지 않으면 이 종목을 예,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이 세력들이 모든 종목이 막 다 그렇겠지만 이 에이치엘비는 특히 그렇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별 쓰잘데기 없는, 예, 막 공시를 막 이게 깜빡깜빡거리게끔 막 지금 뭐 올리고 정신없죠. 그 전에 있었던 내용, 그러니까 그 전에 공시가 별로 많지 않, 않았죠. 근데 제가 이십육 일 날, 어, 영상 올려드리고 이제 공시가 많이 나올 거다. 예, 그 이후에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상관도 없는, 물론 상관이 있는 내용도 있고요. 막 이렇게 올립니다. 이게 이제 개인들한테, 어, 이제 눈에 보이기 위함이죠. 자, 하나 여기 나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에이치엘비 공매도한 운영사의 개미들, 그 다음에 여기 대차거래 못하게 하자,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이 대차에 대해서 어, 이거랑 이거랑 완전히 뭐 적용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자, 보시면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어, 시월 십팔일입니다. 시월 십팔일 날 제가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공매도하고 주가 상승이 얼마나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자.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어, 대차잔고에 대해서, 어, 이렇게 좀 띄웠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설명을 안 드렸어요. 그리고 그냥 이제 참고만 해주십시오라고 그냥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지 않았냐면, 어, 물론 이게 공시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저는 몰, 몰랐죠. 근데 영향은 있다라는 것은 그냥 대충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면 제가 단순하게 아, 차트만 이렇게 줄 긋고 막 이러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차트만 보지는 않습니다. 어, 저도 어, 뭐 금액이 뭐 적게 들어가는 그런 매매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서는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에 대한 자료를 좀 모아가면서 저도, 어, 매매를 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예, 나와주네요, 공시가. 어, 그래서 이 내용과 이 내용, 지금 뭐 공-, 이 내용과 뭐 공시와의 내용이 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공시를 아예 안 읽었어요. 예. 이 내용은 지금 읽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읽지도 않고 그냥 이 요 타이틀만 요거 제목만 예, 봤어요. 그래서 대차거래 못하게 하자. 그러면 내용은 뭐 뻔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안 드린 이유가 예, 따로 있죠. 제가 숨긴다라고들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뭐 이렇게 댓글에 보면 뭔가 알고 있는 건데 아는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숨기는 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댓글에 있어서 제가 마음이 뭐 이, 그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죄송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전에 막, 어, 여러 가지를 사용을 했어요. 뭐 보조지표도 좀 보여드리면서 보조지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 다 알려드렸는데, 그걸 가지고서는 예, 다른 유튜버들이 똑같이 베끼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잘 얘기를 안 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것을 알려드리는 게 <laughs> 문제가 아니라 그걸 가지고 남의 거 가지고 너무 쉽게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개월 전에도 그 금감원에서 이제, 어, 이제 유튜버들의 주식 그것 때문에 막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그걸로 인해서, 어, 뭐, 그, 뭐죠? 어, 종목 상담 하지 마라. 막 그런 얘기 나오고 나서 이후에 아마, 어, 유튜버들이 많이 생길 거다. 주식이 관련된. 그래서 내가 그 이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많이 생길 거니까 잘 골라서, 어, 들으셔야 된다. 물론 저라고 해서 뭐 좋은 정보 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이 생길 거다. 예, 엄청 생기죠 지금. 그래서 제가 어, 꼭 필, 어느 정도 필요한 거에 있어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라도 말씀을 드리는데, 예, 그 이렇게 방송이나 영상 만드는 거에 있어서의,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잘 얘기를 안 하죠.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제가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십팔 일 날, 예, 시월 십팔 일 날, 어, 요 영상에서 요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예, 이 대차잔고에 있어서 이 공매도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가격과 거래, 이거를 말고도 좀 더 봐야 될 게 있긴 한데, 그걸 보면 대충, 아, 올려야 된다, 내려야 된다라는 게, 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 이러한, 어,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이제 대응 방법, 뭐 확실하게 대응이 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워낙 변동성을 주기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게 변동성이 없으면 안 돼요. 이 에이치엘비 자체는 변동성이 없으면 얘네가 뜻하는 대로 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세력들이 올리고 싶다. 무조건 세력이 올리는 게 다가 아니에요. 예, 급락을 시킬 수도 있고, 뭐 당연히 올리고 싶을 때가 있고, 이제 이러한 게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에 있어서는 지금 공시는 여전히, 어, 계속 봐야 된다. 근데 이걸 봤을 때 주의사항이 뭐죠? 예, 이거를 보셨을 때 지금 에이치엘비의 공시가 나오는 거 봤을 때, 자, 좋은 호재가 나올 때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예, 별 반응이 없이 빠져요. 그리고 나서, 예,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예, 살짝 올렸다가 그냥 급락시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상당히 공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혼동을 주고 있다. 이거는 저만 느끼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공시를 내보내는 그 상황에서 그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 위치를. 자, 예를 들면 어떤 내용이냐면, 자, 보겠습니다. 일 분봉, 아, 일 봉으로 보면, 자, 뭐 좋은 내용이 뭐 나와서 거래가 터져주면서 이렇게 나오다가 이후에서는 뭐 이제 미팅 얘기하다가 루머가 딱 뜨죠. 근데 그 루머는 공시에 나오지 않습니다.
잘 안 났어요, 처음에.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루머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상승은 왜 상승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예, 뭔가 어제 예, 좀 돌아다니는 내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게 혼동을 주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밝혀지는 예, 그러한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비공식적으로 막 뒤로 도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내용을 누가 예, 뿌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판단하기는 쉽진 않죠. 근데 이 공식적으로 나오는 공시를, 그러니까 좋은 공시가 나와서 무조건 올라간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나쁜 공시가 나온다 그래서 하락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 그것을, 어, 꼭, 어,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까 지, 어, 이 공시가 나왔을 때가 언제였죠? 아까 제가, 어, 몇 시라 그랬죠? 예, 열한 시 사십 분이죠. 자, 열한 시 사십 분에 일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열한 시 사십 분 맞죠? 자, 열한 시 사십 분이 어디죠? 오늘 보시면. 자, 그리고 이전에 제가 일 분봉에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라인 그대로입니다. 이거 제가 설정 미리 한 게 아닌 거 잘 아시죠? 자, 열한 시 사십 분이면 이 자리예요. 자, 여기죠. 여기. 그렇죠. 한 요 정도 되겠죠. 꾸준히 오른다. 자, 이렇게 이 표현을 하면서, 자, 올리면서, 올렸다가 바로 빼고 다시 올리는데, 제가 설정한 가격대에 어떻게 저항을 받죠. 여기는 일 차 저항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밑에 오면. 그리고 나서 저항 생기는 게 이 자리예요. 지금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이 라인은 한 일주일인가요? 일주일 전에 제가 설정을, 아, 일주일인지 며칠 전인지, 예, 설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올라타죠. 올라타고 여기에서 자, 공시가 딱 터집니다. 꾸준히 올랐다. 그리고 나서 뺍니다. 그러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단타를 한 세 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 들어갔냐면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어, 이렇게 올라서서 지금 보면 여기에서 공시를 딱 띄우면서 올리지 못하고 다시 뺍니다. 그리고 여기, 자, 여기는 한꺼번에 띄워줬기 때문에 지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예, 이 면이었어요. 그럼 여기로 지지를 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지받고 올리죠. 예, 이건 뚫었어요. 여기 보면 강한 양봉을 확 뚫었어요. 그러니까 공시를 띄우면서 밀면 어떻게? 예, 조금 여기에서 분명 개인들은 공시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예, 요렇게 뺍니다.
여기에서 예, 어떤 예, 물론 그냥 꾸준히 계속 홀딩하실 분들은 홀딩하시겠지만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실현도 해야 되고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여기 분봉상 여기에서 또 손절 이제 치는 이런 부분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다시 올립니다. 어, 제 매매 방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두 줄 라인을 설정한 이것을 이 양봉 또는 이어서 이렇게 거래량이 실어주면서 띄워주면 어떻게 이거는 상승한다라고 봐야 된다. 밀리지만 밀리지만 한번 뚫으면 크게 밀리지 않으면 다시 올라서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서 예, 여기 이 두 번째 이 두 번째 라인은 뭐죠? 예, 여기는 그죠, 지지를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 여기 밀리지 않고 타고 올라가서 계속 여기 지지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거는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고 제가 모든 종목에서도 적용을 시키죠. 자, 이 두 줄, 제가 설정한 이 두 줄을 뚫고 올라가고 나서 거래량이 빠지면서 여기서 어, 생겼죠. 하지만 바로 올라서죠. 이 올라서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좀 전에. 예, 이게 강하게 양봉으로 두 줄을 한꺼번에 뚫기 때문에 다시 올라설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여기에서 밑에서 터져버리면 어떻게? 이건 급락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올라가서 안착을 계속 해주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지금 어디서 터지죠? 예, 이 상단에서 터집니다. 그럼 이건 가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제가 음, 말씀드리는 게 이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른다. 이거를 어, 뭐 지금 대부분 말씀하시는 거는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엄청난 상승을 어, 한다라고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게 가봐야지 안다라고 제가 또 매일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비를 수백 배, 수천 배, 뭐 만 배까지 올라갔는데 이것을 다 챙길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그래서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만 프로 올랐다 하면 천 프로 과연 드실 수 있을지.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이거를 잘 못하고 어, 지금처럼 뭐 단타나 치고 앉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종목으로 저는 편하게 그냥 예, 마음 편하게 수익 내고자 예, 이건 저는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러한 제가 어제도 어, 이영컴퍼텍이었나요? 예, 어, 종목 말씀드리면서 패턴. 사실 이 패턴도 몇천 프로가 갈지 몇만 프로 갈지 알 수 없지만 사실 이 패턴하고 또 비슷한 종목이 오늘 또 있어요. 그게 제가 어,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그것도 뭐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 그래서 이 부분, 자, 여기에서 핵심적인 이 부분, 자, 이거를 공시하고 잘 어, 대입을 시켜야 되는데, 아, 제가 지금 시간이 지금 어, 녹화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정리를 잘 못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중요한, 자, 공시를 이용하고 개인들의 수급을 이용하고, 예, 올린 다음에 지금 터트린, 이건 일단 단기 상승으로 봐야 돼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중요한 자리 다 올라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예, 제가 이십 분밖에 녹화를 못 하거든요. 예, 그래서 다음 영상 이어서 이 패턴에 대해서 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